핑크 인테리어는 아직도 공주 같아 보인다는 그 편견, 오늘 영상으로 부셔버리실게요. 영상 마지막에는 사용한 가구들을 표로 정리해두었으니 캡처해서 필요할 때 마음껏 쓰세요. 첫 번째 방은 제가 좋아하는 민트 색상을 조합하여 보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거실로 꾸몄답니다. 첫 번째 가구 텐더의 비비드 원체어입니다. 첫인상부터 확 시선을 사로잡죠. 레트로 감성의 비비드한 컬러를 잘 활용하는 브랜드예요. 생활 발수 패브릭 소재로 실용성 만점이지요. 강한 색감끼리 만났는데도 생각보다 잘 어울리죠. 다음은 이탈리아에서 온 친구입니다. 브랜드 셀레티의 우든 폴딩 데크체어예요. 셀레티는 이탈리아 특유의 감성에 신진 디자이너들의 혁신적이고 차별적인 디자인을 더하는 걸로 유명하죠. 여러 디자인 중 립스틱 핑크 컬러로 선택했어요. 보시면 이렇게 감각적이고 유머러스한 그래픽이 돋보이고요. 무엇보다 가볍게 접어서 이동할 수 있는 폴딩 구조라 정말 실용적이에요. 매력적인 그래픽이 주는 확실한 존재감으로 인테리어 분위기를 확 띄워준답니다. 세 번째, 요즘 진짜 핫한 브랜드죠. 가구 좀 좋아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꾸준히 입소문을 타고 있는 제품인데요. 이 브랜드는 컬러풀한 가구에 바퀴를 달아 가구는 무겁고 옮기기 힘들다는 인식을 깨버렸어요. 바퀴 덕분에 원하는 곳 어디로든 간편하게 이동할 수 있고 고정도 가능해서 안정성까지 놓치지 않았답니다. 게다가 합리적인 가격대와 다양한 컬러 선택으로 나만의 이동식 가구를 가질 수 있다는 게 최대 장점이지요. 이건 뭘까요? 언뜻 보면 스피커처럼 보이는데요. 알고 보면 진짜 정교하게 구성된 오브제형 수납장이에요. 브랜드 까비네의 제품이죠. 이제껏 본 적 없는 수납 오브제 퍼니처로 보관 용도에 따라 내부 구조를 선택할 수 있어요. 기본, 액세서리, 웨어러블 총 세 가지 구조가 있어서 이 중에 원하는 대로 고를 수 있죠. 여기에 무려 열세 가지 컬러의 넓은 선택지까지? 진짜 까비네 스탠드 하나만 둬도 공간에 기분 좋은 무게감을 줄 수 있어요. 다음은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온 명품 가구 카르텔의 블라스트 스퀘어 차탁입니다. 이번 민트 핑크 컨셉에 맞춰 핑크 크리스털 크롬 조합으로 골라봤어요. 쉽고 경쾌한 컬러 플레이에 세련된 메탈릭 디테일이 더해져 고급스럽죠? 모던하고 깔끔한 집에 이 테이블 하나 두면 순식간에 생기가 확 돌 거예요. 테이블 위에는 역시 조명 하나 둬야 분위기 좀 있어 보이겠지요? 앞서 차탁과 같은 카르텔의 제품이에요. 이 영롱함 좀 보세요. 크리스털 조각을 연결한 듯 빛이 정말 아름답게 반짝인답니다. 게다가 엘이디 포터블 램프라서 선 없이 어디든 놓을 수 있는 엄청난 실용성까지 갖춘 친구랍니다. 가격대가 조금, 아주 조금 있지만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다는 생각이 들지요. 정말 예쁘죠? 일 번 방의 마지막을 장식해줄 아이템입니다. 바로 데코뷰의 리본 자수퍼 슬리퍼예요. 포근포근한 퍼에 잘 박음질된 리본 디테일까지 귀엽고 포근한 감성을 주기에 딱이죠. 십 밀리미터의 푹신한 쿠션과 미끄럼 방지 밑창도 있어 발도 엄청 편하답니다. 아이보리 블루랑 차콜 색상도 있어요. 드디어 이번 영상의 하이라이트! 첫 번째 방의 완성된 모습을 공개합니다.
귀엽지만 가볍지만은 않은 개성 있는 핑크 거실입니다. 특유의 밝음과 민트 컬러 포인트가 잘 섞인 공간이에요. 핑크로 가득히 꾸민 공간 직접 보니 어떠셨나요? 저는 핑크는 더 이상 촌스러운 색이 아닌 무궁무진한 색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답니다. 여러분, 지금 화면에 뜨는 표 캡처해 두시고 핑크가 끌릴 때 언제든 참고해주세요. 다음엔 핑크 인테리어 이 탄 동물을 좋아하는 아이방으로 돌아올까요? 그리고 여러분이 평소에 궁금했던 인테리어 무드나 시도해보고 싶은 컨셉이 있다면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. 제가 열심히 꾸려서 보여드릴게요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봅니다. 여러분의 소중한 관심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됐거든요. 지금까지 똑부러지는 소비를 책임지는 라이프스타일 크리에이터 민두아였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